근데 여기서 일, 삼, 이, 이, 삼, 일이라고 쓴 게, 어, 이게 이제 일이, 여기서 일은 뭘 의미를 하는 거죠?
에프 일이요.
아, 에프 일의 값이 일이라는 건가요?
네.
아, 그러면은 요거는 이제 에프 이를 의미하는 건가요?
네.
아, 그렇구나.
일단 조합은
네.
서로 다른 n개에서 순서를 신경 쓰지 않고 n개를 선택하는 거고, 순열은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택하는데 이거는 순서를 신경을 써줘야 돼요.
네. 네. 아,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조금 그 감이 안 오는데요. 순서의 유무라고 하셨는데 순서라는 게 어떻게 되는 건지 잘 모르겠어요.
안녕하세요. 건강한학습연구소 구독자 여러분, 꼴찌에서 두 달 만에 일 등한 비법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수업 영상과 정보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아직 구독 클릭을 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독 클릭과 좋아요, 엄지척 버튼을 눌러주세요.